뜨거운 온천이 흐르는 강물과 만나는 곳 타우포 무료 노천 온천장을 찾았습니다. 쓰레기통 이외에는 옷을 갈아입을 시설도 없는 이 노천 온천장은 자연 그대로의 모습으로 방문하는 사람들을 모두 품습니다. 한쪽에서는 작은 폭포처럼 떨어져 내리는 온천수에서 증기가 피어오릅니다. 다른 한쪽에서는 유유히 차가운 강물에 오리가 한가롭게 헤엄치고 있습니다. 타우포 호수에서 시작돼 노천 온천장을 지나는 와이카토 강줄기는 유속이 빨라서 수영금지 구역입니다. 사시사철 누구에게나 개방돼 있는 이 노천 온천장을 이용하려면 미리 수영복을 챙겨 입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옷 속에 수영복을 입고 가서 겉옷만 벗고 온천욕을 즐기면 됩니다. 타우포 타운의 스파로드에서 스파 써말 파크 공원으로 들어가 팻말을 따라 걷다 보면 만날 수 있는데요. 차를 공원 안에 노천 온천장에 가까이 주차하려면 오전 일곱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공원 입구 주차장은 스물네 시간 이용할 수 있으며 차를 입구에 주차한 후 걸어서 들어가도 됩니다. 타우포 타운 중심에서는 걸어서 이십오 분 정도 걸리는 곳입니다. 타우포를 방문하신다면 스파 써말 파크에 있는 노천 온천장에서 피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KoWiTV 노영례입니다.